이게 바로 이젤피아의 바로 힘인 것이 제품이 일을 다 하잖아요.
맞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제품이 일을 다 하는 거예요. 오늘 내가 제품 때문에 뿅 가서 왔다 손 들어보세요. 제품 때문에 뿅 가서 왔다. 제품이고 뭐고 모르겠고 사업성 보고 왔다. 그분이 더 똑똑하신 거예요. 이 제품을 가지고 반하지 않은 분 없습니다. 세상에는요, 두 종류의 사람밖에 없어요. 어떤 사람일까요? 이젤피아 하는 사람, 안 하는 사람? 그걸 또 다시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광이 나는 사람과 광나지 않은 사람. 광이 나는 사람과 광나지 않은 사람 두 종류예요. 그럼 우리가 하는 일이 뭡니까? 광나게 해드리면 됩니다. 얼마나 좋은 비즈니스입니까? 누군가의 얼굴을 광나게 해드리는 거죠. 광이 나면 운이 또 오게 돼 있습니다. 운이, 기분이, 그죠? 이 빌딩을 1층부터 3층까지 이제 쌓아가는 거죠. 여러분과 함께. 근데 중요한 것은 지하를 깊게 파야지만 이 건물이 탄탄하겠죠.
네.
지하가 1층밖에 없다, 30층이다, 불안하지 않습니까? 근데 지하에서는 밖이 보이지 않아요. 새까맣고 어둡습니다. 깜깜합니다. 저는 이 단계를 바로 여러분들이 실버, 골드 요 정도의 단계가 지하층에 머물고 있는 단계가 아닐까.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내가 오늘은 들으니까 가슴이 설레이고 뭔가 되는 것 같은데 또 집에 돌아가시죠. 막 전화합니다. 막 만납니다. 감사하게도 막 성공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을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생각합니다. 이거 되는 건지 마는 건지. 남들은 되겠지만 난 체질이 안 맞는 것 같아. 이거 안 해야 될 것 같아. 그때 딱 생각하세요. 아, 여러분들 지하 세계에 아직 있다라는 거예요. 실버와 골드 단계라는 거죠. 루비도 이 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에메랄드 정도, 에메랄드 정도, 그죠? 에메랄드 정도가 되면 지하 세계를 벗어나서 로비에, 건물 로비에 바로 올라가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에메랄드님들, 에메랄드님들은 인생소득이 조금씩 들어옵니다. 그때 로비에서 딱 지하세계에 갇혀있다가 로비에서 딱 들어오면 어떤 느낌이었어요? 여러분 티셔츠 입는 그 색깔처럼 뭔가 밝은 빛이 보이는 거죠. 그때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쌓아가기 시작을 합니다. 지하세계에서 열심히 팠어요. 실버, 골드, 실버, 골드 만들면서. 그래서 에메랄드로 왔더니 에메랄드가 A라인, B라인에 실버, 골드가 몇 명씩 있겠죠? 그래서 내가 에메랄드로 간 거죠. 빛이 보여요. 1층에 이제 1일날 세를 받기 위한 노력을 에메랄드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여러분들 쌓아가는 겁니다. 언제까지요?
여러분들 인생의 마지막 명함이 될 겁니다. 이젤피아가 여러분들 자자손손 상속해 줄 수 있는 그 비즈니스, 위대한 비즈니스로 스타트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 일은 언제까지 해야 된다? 언제까지라는 게 없는 거예요. 마지막까지 여러분들에게 어떤 누구도 정년을 보장해 주지 않고 영원한 직장은 없지만 여러분들에게 프로페셔널한 영원한 직업을 드리는 게 바로 이젤피아가 여러분과 함께 가고자 하는 길입니다. 아까 최순옥 대표님 뭐 계산 잘 하신다고 손 한번 들어보세요, 최순옥 대표님. 저는요, 우리 그룹에서 저를 가장 동기부여시켜주는 분이요, 우리 최순옥 다이아몬드님이세요. 손 한번 들어주세요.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너무 귀여우셔갖고 저 나이로 절대로 안 보이시는데요. 비밀 한번 밝혀주십시오. 올해? 70. 예? 70입니다. 다시 한번 일어나요. 자리에서 70. 계산을 잘하는 게 아니라 마케팅을 기가 막히게 풀어주십니다. 십수년 전에 네트워크 마케팅을 만나게 됩니다. 엘트땡이라는 마케팅. 엘트땡. 그리고 우리 박세현 대표님을 만나서 이렇게 뷰티에 관련된 아이템을 가지고 비즈니스를 하게 되죠. 저분이 70이세요. 얼마나 멋있게 사업을 잘하시고 매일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 하루에 일어날 이유가 있는 이 삶이 저분을 더욱 건강하고 나이를 있게 만들고요. 저분이 정말 콜드 컨택의 귀재이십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제가 저희 엄마 아버지를 보면서 평생을 열심히 정직하게 정말 부지런하게 사셨지만 60에 은퇴를 하고 두 분이 그죠? 한 10년 정도 더 살겠지라는 마음으로 은퇴를 하면서 본인의 노후 자금을 그죠? 다 만들어 놓고 은퇴를 하셨어요. 60대 중반에. 엄마는 60대쯤. 그런데 중요한 거는 내 의지대로 되지 않더라고요. 살아가는 시간이. 저희 아버지가 이제 올해로 90입니다. 60대 중반에 은퇴하셨는데 90이에요. 제가 뭘 느끼냐면 나이가 들어서 할 일이 없다라는 것은 정말로 재앙이다. 하루하루가 무의미하게 살아가는 만큼 늙어가는 걸 느끼는 게 없겠구나. 제가 그 얘기를 차마 부모님에게는 할 수는 없지만 나는 내가 60, 70, 80, 90이 돼도 멋진 옷 입고 누군가를 설레이는 마음으로 만날 수 있고 누군가가 나를 기다려주는 그런 사람이 돼요. 바로 이젤피아가 여러분들의 평생 명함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 이젤피아에서는요, 92세가 이런 분입니다.